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옆 사람과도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도 시 한 편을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김용택 시인의 달이 떴다고 전화를 주시다니요 라는 시입니다. 좀 특이하죠? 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달이 떴다고 전화를, 전화를 주시다니요. 이 밤 너무 신나고 근사해요. 내 마음에도 생전 처음 보는 환한 달이 떠오르고 산 아래 작은 마을이 그려집니다. 간절한 이 그리움들을 사무쳐오는 이 연정들을 달빛에 실어 당신께 보냅니다. 세상에 강변에 달이 곱다고 전화를 다 주시다니요. 흐르는 물 어디쯤 눈부시게 부서지는 소리 문득 들려옵니다. 어떠세요? 누가 전화를 줬대요. 달이 떴다고, 달이 너무 아름답다고, 어, 달빛에, 강변에 있는 달빛이 곱다고 전화를 줬, 줬다고 쭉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또 한 번 세상에 다, 강변에 달빛이 곱다고 전화를 다 주다니, 이런 이제 어, 너무 행복한 거죠. 시인은 달이 예쁘다고 전화 주는 사람이 있다고 너무 행복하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어, 맛있는 거 먹을 때 누가 생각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래요. 그러셨나요? 어디 좋은 거 보면, 보면 아, 이거 누구랑 같이 오면 좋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아, 떠오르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아, 저도 어, 지난 어, 몇, 몇, 지금 며칠 동안 이제 무슨 일 때문에 누가 이제 생각이 나서 우리 예전 교회에 함께 이제 사역했던 우리 목사님 한 분이 생각이 나서 아, 몇 번 통화한 적이 있는데요. 아, 누구를 챙겨주고 누구를, 그러니까 누구한테 전화를 받는 것보다 사실은 아, 누구를 챙겨주는 사람이 더 행복합니다. 아, 그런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우리 교회 안에서도 서로서로 챙겨주고 생각해주고 기도해주는 사람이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다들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우리 교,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아, 제 옆에 앉, 앉아주시다니요. 영광입니다. <laughs> 네, 우리 옆에 앉아주시는 것 우리 감사하고 행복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은 성령님께서 강림하심으로 예루살렘에 세워졌던 초대교회의 모습을 통하여 성령 충만한 교회의 모습에 대하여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보통은 성령 충만한 교회라고 하면 어떤 교회가 떠오르시, 떠오르시나요? 은사가 많은 교회, 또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은사가 많았던 우리 고린도 교회는 성도 간에 서로 시기하고 분쟁하고 그런 것이 많았고요. 음행도 있었고요. 법정 소송이 서로 있었고 부도덕한 것, 또 잘못된 관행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 고린도 교회를 보면 은사가 많이 나타난다고만 해서 그것만으로 성령 충만한 교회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아, 교회는 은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요소가 균형을 잘 이루고 있어야 건강한 교회이고요, 성령 충만한 교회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개인의 신앙도 마찬가지인데요. 개인의 신앙의 최고의 모델은 누구일까요? 어, 당연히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개인 신앙의 균형은 말씀과 기도라고 말합니다. 양날개라고 하는데요. 어, 예수님을 본받아서 말씀과 기도라는 두 날개, 양 날개의 균형이 있을 때 개인의 신앙은 높이 높이 날아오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한 교회의 모델은 어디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초대교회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은 성령님께서 강권적으로 강림하신 후에 그 이끌어 가셨기 때문에 성령님의 인도하심대로 아주 자연스럽고 순수하게 나타났던 교회의 모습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균형 있는 개인 신앙이 말씀과 기도의 두 날개로 날아오르듯이 균형 있는 초대교회의 모습은 교회를 성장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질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수적 성장까지도 이루게 해 주었던 것이죠. 이 원리는 아이들에게 균형 있는 영양분을 잘 공급해주면 저절로 건강하게 쑥쑥 자라나는 것 같이, 또 식물에게 물과 공기와 햇볕과 영양분을 골고루 잘 공급해주면 저절로 건강하게 잘 자라서 열매를 맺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본받아야 하는, 또 모델로 삼아야 하는 초대교회의 모습들을 살펴보고 성령 충만한 교회는 어떤 모습인지를 함께 나누어 보고 배워보고자 합니다. 성령이 강림하신 오순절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이 각국의 방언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각 나라에 흩어져 있던, 각 나라에 가, 이민 가 있는 유대인들이 그 율법대로 명절에 예루살렘으로 왔기 때문에 그 나라의 방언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 중에서 언변이 가장 좋았던 베드로가 생애 첫 번째 설교를 했는데요. 첫 설교로 무려 삼천 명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대단하죠? 죄송합니다. 저는 그런 능력이 없어서 <laughs> 한꺼번에 삼천 명씩 이렇게 막 세례받게 하고 이런 어, 능력은 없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 절에 보면은요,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오백 명의 제자들에게 일시에 나타나 보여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어, 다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다 떠나고 한 오백 명쯤 이제 교인들이 남아 있었다. 예수님을 따르고 믿었던 사람들이, 제자들이 한 오백 명쯤 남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중에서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성령의 강림을 기다리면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그 첫 설교로 삼천 명이 세례를 받았으니까 오백, 그 믿, 뭐 믿는 자가 더했다고 하는데요. 오백 명의 교인에 삼천 명이 더해진 것은 이 더한 게 아니라 거의 그 원래 제자들을 훨씬 뛰어넘는 인원의 숫자의 교인들이 생겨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하루아침에 삼천오백 명이 넘는, 거의 삼천 명이 넘는 교회가 예루살렘에 탄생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 초대교회의 모습은 어떠했는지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초대교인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이제 믿게 되었으니까 사도들에게서 그 예수님에 대하여 가르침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서로 교제하기 시작했고요. 이때 교제는 그냥 인사만 하는 것, 예배 끝나고 교제할 때 그냥 아, 잘 지내셨나요? 뭐 이렇게 인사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음식을 함께 나누어 먹는 것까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이 절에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었다라고 기록해주고 있고요. 사십육 절에서는 집에서 함께 모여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함께 먹었다라고 덧붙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 초대교회 교인들 중에는 또 각 나라에 흩어져 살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율법을 따라 오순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왔다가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들은 이들을 헬라파 유대인들이라고 불렀는데요. 이 헬라파 유대인들은 유대인들 중에 교인이 되었던 이들이 명절이 지나고 난 다음에 자기들 고향 집, 자기들 집, 다 다른 나라들로 어, 이민가 있는 그 나라들로 돌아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남아서 공동체 생활을 하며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에게는 필요한 것이 많았죠. 어, 그래서 교인들은 서로 물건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서로 통용했다는 것은 뭐냐면 가지고 있던 물건을 서로 공유했다는 것이고요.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필요한 것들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왜 재산까지 팔아서 해야 했을까요? 왜냐하면 함께 모였을 때 먹을 음식뿐만 아니라 이 많은 사람들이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하루하루 살아갈 양식도 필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 헬라파 과부들이, 그러니까 다른 이제 나라에서 와, 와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 중에 있었던 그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를 받았는데 그, 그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에게 그 빠지는 일이 생겼고요. 또 사도들이 구제하는 일이, 일에, 일이 또 너무 많아서 사도들이, 열두 사도들이 구제하는 일이 너무 바빠져가지고 기도와 말씀을 가르치는 시간이 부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곱 집사를 선출하고 그들에게 구제하는 일을 전담하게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이 모습은 교회 내에서의 봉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 서로 섬기고 봉사하고 서로 구제하고 서로 물질을 나누는 그 봉사에 해당하는 말씀이고요. 또 그리고 또 초대교회 사람들은 기도에 힘썼고 하나님을 찬미했던 모습이 있었는데 이것은 예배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 네 가지의 모습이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들이었고요. 여기에 하나 더 붙인다면 베드로가 설교했던 것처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와 선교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베드로, 베드로의 그 첫 설교로 삼천 명이 하나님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걷지 못하던 사람을 일으켜 세웠을 때에 그것을 보고 몰려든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두 번째 설교를 했고요. 그 설교로 인하여 또 남자만 오천 명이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의 순교를 시작으로 초대교회에 핍박이 있으면서 교인들은 흩어지게 되었는데 흩어져 복음을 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한 예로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요. 예루살렘에 예배를 하러 왔다가 돌아가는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했고 또 유대의 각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다른 교인들은 이스라엘의 그 핍박이 있는 이스라엘을 떠나서 그 경계를 넘어 안디옥에 가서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여서 안디옥에 교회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또 전승에 따르면 사도 도마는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고요. 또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에 기록된 것처럼 소아시아와 마게도냐와 또 그리스 아테네, 또 로마, 스페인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라고 했던 그 선교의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교회의 모습은 이렇게 다섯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화면에 준비해 왔는데요. 성만, 성령 충만한 교회의 다섯 가지 모습은 그 첫 번째는 예배, 두 번째는 교육, 세 번째는 교제, 네 번째는 봉사, 다섯 번째는 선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헬라어로 레이투르기아, 디다케, 코이노니아, 디아코니아, 케리그마, 케리그마라고 말을 합니다. 아, 교회는 가장 먼저 해야 될 모습은 뭐냐면 예배, 예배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예배를 가장 우선으로 여겨야 하고요. 두 번째는 교육이 있어야 합니다. 아이들을 위한 교회 학교의 교육뿐이 아니라 우리 온 교우들이, 우리 성인이 된 우리들도 늘 말씀을 배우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교제가 있어야 하는데요. 교인들 간에 서로 교제하는 기쁨과 한 마음으로 서로 나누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봉사인데요. 교회 내에서 서로를 섬기고 부서에서 봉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섬겨주고 또 부서에서 봉사하는 것들, 그리고 교회 밖에 있는 이웃을 돕고 위로하는 모습이 교회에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교회는 복음을 전하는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가족과 이웃과 또 주변 그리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사는 모습들이 있는 것이 성령 충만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교회는 이 성령, 교회는 성령이 충만할 때 이 다섯 가지의 모습이 균형 있게 나타나게 된, 되는 것이고요. 또 그래야 이 초대교회처럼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상일교회는 육십사 년 전에 이곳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가 세운 것이 아닌데요. 아무것도 없는 이 땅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고덕천, 그 당시 개냇가 언덕 위에 세워진 교회가 바로 상일교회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 언덕 위에 세워진 교회였는데요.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이곳이 개발이 되어서 택지가 만들어졌고 또 아파트가 들어섰고 또 이제는 고덕천 너머에 첨단 업무단지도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고덕주공 아파트의 재개발로 그동안 인구의 몇 배가 넘는 주민들이 곧 몰려오게 될 것이고 엔지니어링 복합단지도 새로 생기게 될 것이고 또 상업 업무 복합단지도 곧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초대교회에서 보여준 이 성령 충만한 교회의 모습을 균형 있게 잘 갖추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육십사 년 전에 이곳에 상일교회를 세워주셔서 어, 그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그 뜻과 그 역할을 잘 감당하는 교회로 성장할 수 있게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 우리 상일교회 홈페이지를 보면은요, 어, 우리 교회의 비전이 나와 있습니다. 어, 상일교회 홈페이지 혹시 들어가 보셨나요? 사실 우리 교회 홈페이지 잘 안 들어갑니다. 그죠? 자기 교회 홈페이지 잘 안 들어갑니다. 남의 교회를 갈 때나 남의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보기 위해서 들어가는데요. 우리 교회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시면 참 좋습니다. 우리 교회 홈페이지가 한국 최고의 홈페이지입니다. 정말 다른 교회 홈페이지와 비교해 보면 정말 우리 교회 홈페이지가 아주 세련되고 아주 최신 어떤 모습의 그런 홈페이지인데요. 우리 교회는 이라고 되는 이제 꼭지가 있는데, 우리 교회는 이라는 꼭지가 있는데 그 안에 상일교회 비전이 나오는데요. 제가 그것을 그림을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교회 상일교회는 파이브지를 지향하는 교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즘 티비 광고에 파이브지 들어보셨나요? 파이브지, 파이브지 합니다. 우리 교회가 원조예요. 물론 이 G가 이제 다른 것을 의미하지만 우리 교회는 파이브지를 어 이제 지향하는 교회인데요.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 어, 파이브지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 우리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다섯 가지의 모습을 어, 성령, 성령 충만한 교회의 다섯 가지의 모습들을 영어 G로 시작하는 G로 시작하는 단어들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것을 하나하나 이제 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gather, 이제 두 번째 페이지 보여주시면 gather인데요. gather는 뭐냐면 모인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함께 모여서 모이기를 힘쓰면서 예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며 예배하고, 그래서 다양한 예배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힘쓰고 있습니다. 주일 오전 예배는 우리가 장로교 정통 예배를 드리고요. 주일 오후 예배는 다양한 형태의 열린 예배를 드리고, 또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는 말씀의 강해와 또 기도회의 균형이 있는 예배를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greet인데요. Greet은 맞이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교제와 친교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목장 모임과 또 성, 남녀 성교회를 활성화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말씀도 나눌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들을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로우인데요. 성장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또 성장하고 그것을 배워나감으로써 믿음이 성장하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온 교우들이 같은 말씀을 묵상하려고 어, 우리가 묵상책을 하나를 정했고요. 또 바이블 아카데미를 통하여 어, 성경 말씀을 더욱 깊이 있게 배워서 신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어, 하려고 계속 우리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네 번째는 기브인데요. 기브는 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섬기는 봉사의 모습입니다. 교회 내에서 서로 섬기고 부서에서 봉사할 뿐만 아니라 지역을 위하여 다양한 섬김의 모습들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데요. 아직 부족하지만 교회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조금씩 조금씩 더 우리 지역을 위한 섬김을 더 만들어가는 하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 네 번째 모습입니다. 다섯 번째는 go입니다. 물론 이제 가다는 뜻이죠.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어, 지역 전도와 세계 선교, 그리고 목장 모임을 통해서 관계 전도를 통하여 예수님의 지상 명령인 선교를 잘 감당하는 교회의 모습이 바로 이 다섯 번째 go의 모습입니다. 성령 충만했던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이 다섯 가지 모습들을 우리도 균형 있게 잘 갖추어 나갈 때 우리 교회는 이 초대교회처럼 건강하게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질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수적인 성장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의 요소들을 균형 있게 맞춰 가려고 하고 있는데요. 아직 물론 부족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 균형 있는 교회를 위해서 어, 서로 발맞추어 가려고 하고 있는 진행형이라고 어, 우리가 이해하고요. 많이 기도해 주시고 점점 더 채워져 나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갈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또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성령 충만한 교회의 또 하나의 모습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기쁨과 순전한 마음입니다. 순전한이라고 번역한 아펠로테티라는 히브리 단어는요, 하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전한 하면 좀 순수한 이런 뜻인 것 같지만 한 마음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우리, 우리 마음에 더 와닿는 그런 번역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교회의 모습은 바로 기쁨이 가득하고 서로 한 마음으로 모이기를 힘쓰고 서로 교제하는 그런 섬김의 모습이 바로 이 기쁨과 한 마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늘 기쁨이 가득하고 교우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균형 있는 교회를 만들어 갈 때 우리 교회도 초대교회처럼 더욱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초대교회처럼 사람들에게 칭송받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해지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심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모두 누리는 우리 상일교회와 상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